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영천 시내 중심권에 위치한 교통 좋고 생활 편리한 주택입니다. 집 담벼락과 공용주차장이 담을 끼고 있어 개인 주차장 수준으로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본 주택은 영천시 시내권에 위치한 주택이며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대지면적 백오십칠 제곱미터에 건면적 육십육 제곱미터로 구성되며 튼튼한 벽돌 슬라브 주택입니다. 준공일은 천구백팔십 년 일월이며 방향은 남향입니다. 매매금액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일 층과 이 층이 세대 분리가 되어 임대 수익도 벌 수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층입니다. 일 층은 스무 평으로 구성되며 두 번째 방을 거실로 확장하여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방입니다. 거실과 구분된 독립형이라 아무래도 관리가 편합니다. 싱크대도 비교적 깔끔한 편이라 따로 교체 없이 사용해도 충분하겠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욕실과 세탁실이 연결되어 살림하는 동선도 편합니다. 안방입니다. 보기보다 사이즈가 넓어 여유 공간이 많습니다.
창문이 커서 채광도 좋고 천장이 높아 답답한 느낌 없이 쾌적한 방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현재는 거실로 확장하여 쓰고 있으나 가벽을 달면 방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큰 사이즈로 구성되며 햇살이 가득 들어옵니다. 주택이 연식은 있으나 최근에 건축되는 주택들처럼 층고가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은 발코니처럼 쓸 수 있는 공간도 널찍합니다. 이 층 내부입니다. 거실이 상당히 넓어 손님이 많이 와도 걱정 없습니다. 벽지와 장판 등 기본적인 수리가 되어 깔끔한 모습입니다. 이 층은 큰 방 한 개로 구성되며 원룸식으로 방이 상당히 큽니다. 거실 옆쪽으로는 주방과 욕실이 이어집니다. 싱크대도 새로 교체되어 깔끔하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옆쪽에 욕실입니다. 환기창이 있어 습기 걱정 없이 관리가 편합니다. 일 층으로 내려오면 기름 보일러실과 창고 두 곳도 있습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